안녕하세요. 친절한 달쌤입니다. ChatGPT 관련 영상을 계속 제작하고 있는데요. 많은 구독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글 확장 프로그램과 연동해서 활용하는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검색을 한번 해보시죠. 아이피알엠. 예, 구글의 크롬 그 웹스토어라는 곳에서 에이아이피알엠 for ChatGPT라고 하는 다운로드 하는 게 나옵니다. 검색 바탕에 하얀색 로고가 들어있는 에이아이피알엠 for ChatGPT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크롬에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추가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검색창 위쪽에 확장 프로그램하고 이제 뜹니다. 요 클로바 모양을 클릭을 하셔서 핀 모양 보이시죠? 이 핀 모양을 눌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쪽에 이렇게 활성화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첫 화면이 뜨시게 될 겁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프롬프트를 관리할 수 있는 최적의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명령어를 매번 생각하고 만들어내고 타자를 친다면은 굉장히 생산성이 떨어질 거예요. 그 명령어대로 ChatGPT가 계속 일정한 값을 계속 저희에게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조금만 다르게 프롬프트를 넣어도 대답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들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롬프트 템플릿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public에 있는 요 여러 가지 공개되어 있는 프롬프트 세트들이에요. 필요한 것들은 여기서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미드저니의 프롬프트를 만들고 싶다. 미드 정도로 치시면 미드저니와 관련된 프롬프트가 이렇게 쭉 나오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유료 플랜에서 활용을 하는 것들이고요. 이렇게 없는 것들이 쓸 수 있는 겁니다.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돼요. 클릭을 하시면 이쪽 편에 이렇게 요 템플릿 안에 어, 프롬프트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 프롬프트가 요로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겁니다. 예, 아웃풋에 있는 그 언어만 좀 선택을 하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말로 안녕하세요를 치게 되면 뭐 토큰이 한 스무 개 정도가 잡히게 돼요. 하지만 영어 단어로 hi 이렇게 쓰게 되면 토큰이 하나밖에 쓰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아니, 영어에 익숙하시면 영어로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활용하실 걸 제가 추천드립니다. 키워드를 넣게 되면 굉장히 상세한 미드저니 프롬프트를 결과값으로 내어준다는 얘기죠. 실험을 해보도록 할까요? Kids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는 아이로 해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롬프트를 네 개까지 만들어줬네요. 프롬프트를 이제 복사를 해서요. 미드저니, 미드저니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디스코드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드저니로 들어가서 슬래시 누르면 이렇게 imagine이라고 나옵니다. 넣어주면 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프롬프트를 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는 거죠. 오, 나왔네요. 이제 한번 볼까요? 받은 편지함에 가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동하기 눌러서 클릭해보면 좀 크게 볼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좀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면 돼요. 첫 번째 그림이 저는 마음에 드네요. 유원을 눌러서 얘를 확대합니다. 예, 그러면 확대, 확대돼서 나오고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 저장을 해, 하면 저장이 되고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용한 점은 또 이거 말고도 있어요. 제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만든 프롬프트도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기다가 이제 아이들 책 질문하는 거, vocabulary list 만드는 거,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롬프트를 많이 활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템플릿화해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하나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걸로 한번 눌러볼게요. 이제 얘를, 얘, 이 프롬프트는 제가 제작을 한 거예요. Edit 누르면 이 프롬프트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일단 역할을 이렇게 부여한 거예요. 언어를 분석하는 씨이에프알 레벨 평가 기준표를 이제 활용을 하는 애널리스트인 거고, 사용자의 언어 그 능숙도를 추정한 거죠. 텍스트를 넣게 되면 텍스트의 수준을 평가하라는 거예요. 그 기준에서 추천할 수 있는 단어 목록으로 그 텍스트에 있는 지문을, 단어들을 추출해라. 프롬프트를 제작을 한 겁니다. 결과값은 어떤 표의 형태로 주는데 단어 쓰고 한국 의미 쓰고 그 다음에 영영 정의 쓰고 소문자로 써라. 프롬프트들이 모여 있는 거고요. 티저도 넣고 힌트도 넣고 제목도 넣고 여러 가지 넣는 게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를 프롬프트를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활용을 하는 거죠. 영어로 해놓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얘를 이제 클릭을 하는 거죠. 위로 올라오게 되고요. 텍스트 하나 넣어볼까요? 이게 올 수능 특강이거든요. 이렇게 텍스트가 붙었잖아요. 그 위에 제가 프롬프트를 넣은 거예요. Vocabulary 명령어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명령어 밑에 텍스트를 넣어줬으니까 챗지피티가 이 텍스트를 분석을 할 거예요. 아, 무슨 레벨이고 단어들을 영어, 한국어, 영영, 풀이 뜻 가지고 세 개의 표 해갖고 표로 반환을 하게 될 거거든요. 눌러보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씨이에프알 레벨이 씨원이다. 제일 높은 게 씨투였잖아요. 그거보다 좀 아래 단계. 그래서 Advanced Proficiency라는 레벨로 평가를 한 거고요. 텍스트에 있는 스무 개의 단어를 표로 제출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소문자로 써가지고 반환을 하고 있죠. 긁어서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엑셀을 열어가지고 붙이면 붙어집니다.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 ChatGPT 에이아이 피알엠이라고 하는 어, 확장 프로그램에서 프롬프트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감사합니다.